자, 도착했습니다. 한화 이글스가 승리할 잠실 야구장.
아직 승리도 안 했.
승리할 잠실 야구장입니다.
승리할.
자, 오늘도 네, 크림새우 튀김이요.
크림새우예요.
아, 이거 정말 지난번에도 맛있게 먹었는데, 아,
오늘도 맛있을 것 같아요.
먹어봐.
먹겠습니다.
아, 밑에는 맥주, 밑에는 맥주를 깔고, 네, 한번.
네, 밑에는 맥주 선택할 수 있어요. 사이다, 콜라.
아, 그렇구나.
네.
오케이, 오케이. 한번 먹어보세요.
네, 먹어 드셔보세요.
여보, 여보, 먹어봐.
먹어, 먹어.
와우. 맛있지? 항상 맛있어. 여러분도 꼭 오면 한번 먹어보세요. 크림새우. 정말 맛있어. 자, 오늘도 이렇게 김경문 감독님 사인볼을 또 우리 야구 직관 친구가 이렇게 또 갖다 줬는데, 네, 또 자,
자, 그리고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네, 우리 네, 멋쟁이야. 네, 류현진 유니폼을 거의 다 갖고 있는 친구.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네. <laughs> 자, 갑시다. 갑시다. 무적 LG. 기다려라, 무적 LG. 최강 한화가 간다.
간다.
자, 드디어 입장이다. 기다려라, 무적 LG. 최강 한화가 간다. 이 통밥줄은 장난이 아니네. 와, 이게 맛있나 보네, 이 통밥이.
맛있나 봐.
와, 삼겹살을 이렇게 구네. 오. 3층에서 바라보는 잠실 주경기장 전경이 참 멋있어.
네. 멋있다.
멋있어요, 멋있어.
멋있네.
125불로 여기인데, 야, 이 지금 햇빛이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닐 것 같아. 한번 가보자, 일단.
햇빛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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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샤인, 햇빛이 장난이 아니야. <laughs> 햇빛아 제발. 이야, 씨, 뭐 햇빛 장난 아니다 지금.
이 꼭대기 올라가면 괜찮지.
야, 좋아.
꼭대기 올라가 보냐.
야, 역시 3층에서 봐야 돼, 잠실은. 와, 정말 멋있다. 역시 3층에서 봐야 돼. 햇빛이 없어, 햇빛이 없어.
몇이에요?
257, 258입니다. 와, 258.
257?
네, 역시, 아, 여기 3층에는 햇빛이 없네.
내가 258.
다행이네, 다행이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늘 한화이글스가 꼭 LG 트윈스를 잡고, 그리고 KT가 두산을 잡아주면, 네, 5위 두산과 이제 반 게임 차. 네, 이제 5위권이 거의 이제 눈앞에 가까이, 네, 이제 5위가 이제 현실로 다가오는 그런 거야.
와. 이게 내일 편안하게.
KT가 이게 두산일지 두산이 KT가 이길지 이거는 이제 그쪽에다 맡겨야 되고, 오늘은 꼭 우리 한화이글스가 LG를 꼭 잡아주기를, 네, 간절히 간절히, 네, 빌겠습니다.
네. 하나이스가 LG를 잡자.
최강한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걸어가자! 걸어가자, 페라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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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자. 아! 아! 이놈의 중심 타선이 일을 하네, 일을 하네. 아, 일로, 일로, 아, 일로, 일로. 조금 아쉬웠네요. 네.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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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웃, 아웃, 아웃. 아, 세이브야. 아, 아쉽네. 좋았어. 아, 좋았어. 잘했어. 멋졌어. 잘한다, 이상규. 아, 오늘 뜨거운 눈물 다시 한번 흘려보자고. 걸어가자. 아, 저런. 아, 계속 병살이 나오네. 아. 승부해야 된다, 상규야. 그냥 가운데 질러 넣어. 맞으면 어쩔 수 없어. 맞으면 어쩔 수 없어. 그 포볼보단 나. 어쨌든 포볼 하든 저러든 나가야 되니까 맞는 게 나아. 아, 이러면 안 돼. 아, 와일드 피칭, 젠장할. 아, 1루만 잡아야 되겠다. 3루는 어쩔 수 없어. 3루. 좋아! 아, 그러나 한 점 들어오는 건 어쩔 수 없네. 아, 절대로 그냥 보내면 안 돼. 절대로. 와! 야, 장타를 맞네, 쟨 또. 아, 야, 요 3루까지 오는 거야? 아, 3루까지 온다. 이야. 아, 들어오는구나, 또. 아. 아. 3루타가 뼈 아팠네. 아, 야, 넘어간다, 넘어가! 좌익수이다! 좌익수이다!
좌익수 뒤로! 최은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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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좌익수 뒤로! 소리 질러! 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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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요거는 가뿐하게 좋아요. 2번 타자. 좋았어, 좋았어. 외야 플라이, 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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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야. 외야! 좋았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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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삼진. 2-3 풀카운트! 아, 이거 포볼로 이렇게 되는구나. 제발. 포볼로 만루만 가지 말자, 제발. 해결해! 아, 씨. 또 시작이네, 쟤. 아. 좋아. 아, 씨야. 아, 결국에는 저렇게 또 때려쳐 맞는구나. 아, 씨. 아, 쟤 답답해 죽겠다, 김태현이 진짜. 아유. 야, 빨리 뛰어. 뭐 하는 게, 뭐 하는 게, 뭐야. 뭐야. 와, 내가, 뭐야? 뭐야? 아, 죽었네. 1-3루네. 오, 좋아. 잡았어, 잡았는데 들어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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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우, 아, 세이프야. 아, 좋아. 기어코 걸어가는 도시왕. 오! 좋았어, 좋았어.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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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루! 1, 3루, 1, 3, 1, 3루. 좋아, 좋아. 짱진혁이 한 번만 때려줘라. 오늘 은성이만 일하네. 걸어가던가 때리던가 거리던가. 좋았어, 걸어가자. 만루다. 좋았어, 만루다. 김태현. 태연아, 네가 만루 한번 때리면 된다. 좋아, 좋아. 만루, 만루, 만루.
아, 젠장아. 아, 어이없다, 어이없어. 아이, 진짜 저 김기현 쟤도 참 뭐 하는 거냐. 아. 오! 아, 아, 못 살겠다, 못 살겠다, 못 살겠다. 아, 끝장났다. 아, 내가 좋아하는 응원가를 이렇게 들을 줄 몰랐다. <laughs> 홍창기 안탄탄 날려 홍창기. 와, 씨. 아유, 그 타자 하나도 그렇게 못 잡냐. 아유, 아이고야. 완전 박살이 나는구만. 아, 아, 씨, 미쳐버리겠다. 아유, 아유, 못 잡아. 아유, 아유, 던졌다 하면 처맞네. 아유, 너무한다, 너무한다, 너무한다. 오, 아이고야, 어쩐 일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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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아. 아이고, 삼진으로 물러나는구만, 최은성. 오, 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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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투런포. 아, 그래도 부끄럽진 않다. 아, 정말 부끄러운 경기할 뻔했는데. 아. 어휴, 안타. 오, 아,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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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아, 아이고.
이거 너무 무기력했어. 네, 그래도 우리 박수를 쳐주는 우리 한화 팬들 역시나 최고의 팬들입니다. LG분들 신나셨네. 자, 오늘 경기 너무나도 창피한 그런 경기였어요. 네, LG한테 그 엔스한테 완벽하게 그냥 꼼짝도 못했어. 오늘 9회까지, 네, 9회 전까지 이제 8회까지 <laughs> 안타 2개밖에 못 쳤는데 그게 다 채은성이가 친 거야. 나머지는 하나도 못 쳤어. 와, 채은성이가 안타 치고 홈런하고 그 2개가 안타 친 거 다 했고, 뭐 9회는 의미 없죠. 예, 9회 안타 치고 홈런 친 건 솔직히 얘기해서 의미 없고, 8회까지가 실제 한화 이글스의 실력이었어. 오늘 경기 엄연히 얘기해서 안타 2개밖에 못 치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그것도 채은성이 한 명한테만. 예. 와, 어떻게 이런 치욕적인 경기 운영을 할 수가 있을 것인가. 이게 가을 야구가 이제 문턱인데 갈 듯 하면서도 갈 듯 하면서도 그거를 못 넘어네.
못 넘어, 못 넘어.
아, 참. 오늘 이겨서 이제 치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제 그 치고 올라가는 걸 지금 못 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 그 문턱에서 자꾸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김서현, 걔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너무 복불복이라서 김서현은 진짜 속상합니다.
속상이야.
우리 올 때마다
맞아.
저런 플레이를 하니까 아주 짜증이 날라고 그래.
아,
자, 여러분 저희 수리수리 독수리 부분 다음 직관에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명절이라 언제 직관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직관에서 네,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경기는 제발 한화 이글스가 LG 트윈스를 이겨서 위닝 시리즈 좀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진 거 어떡하겠어요?
네.
네.
할 수 없죠 뭐.
네, 여러분 다음 직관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수리수리 반갑수리. 가는구나. 잘 가라 이 자식들. 오늘 너무했어.